베드로전서 2장 말씀 중심으로 해서 가치 있는 고난이란 제목 가지고 말씀을 증거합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여러 가지로 성경은 설명하지만 본문은 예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바로 고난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우리들에게 고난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21절 볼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를 위하여, 즉 고난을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 중에요, 언제가 가장 아름다웠을까요? 바로 갈보리산에서 십자가를 지셨을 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잘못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면 가장 추악한 거겠지만 죄가 없으신데 우리를 죄에서 대속해 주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22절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셨다. 죄가 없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가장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은 십자가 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고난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가치 있는 고난이 있고 가치 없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고난이 가치 있는 고난일까요? 그걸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첫째로, 부당하게 당하는 고난이라면 가치 있는 고난입니다. 어떤 고난이요? 부당하게 당하는 고난입니다. 자, 19절 볼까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 그래서 부당하게라는 의미는 쉽게 말하면 억울하게 말입니다. 억울하게 고난을 당한다면, 부당하게 대우를 받는다면 이것은 사실 아름다운 거라는 거죠. 가치 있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때로는 억울한 고난을 당할 때 있잖아요. 부당한 대우받을 때 있죠. 속상하지요. 화가 나지요. 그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막 병나기도 하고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너무나 억울한데 그걸 어디다 밝힐 수가 없어서 자살해 죽는 사람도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보다 더 억울하게 고난당할 때가 많아요. 신앙생활한다는 이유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부당한 고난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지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을 합니다. 19절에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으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참으라는 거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잖아요. 모든 걸 다 아시잖아요. 선악간에 다 판단하신다는 거지요. 그리고 때가 되면 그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억울함을 잊고도 남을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요셉 보세요. 참 형제들에게 억울하게 팔려가서 보디발 집에 가서 얼마나 충성했나요? 그 집에 하인이 제법 있지 않았겠어요? 이 젊은이가 그렇게 성실하게 충성스럽게 뛰어난 그 일하는 모습을 보고 가정총무로 삼았잖아요. 근데 성경은 요셉이 상당히 잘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디발 아내가 어느 날 유혹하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요셉이 그 유혹을 뿌리쳐요. 그러니까 화가 치밀어 오른 그 보디발의 아내가 우리 자기 남편에게 누명을 씌우는 거예요. 자기를 겁탈하려고 했다고. 그런데 보디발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 당시의 문화로 볼 때는 내 집 노예니까 그 주인이 죽이고 살릴 수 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요셉이 그럴 사람은 아닌 것 같아. 근데 그대로 놔두면 또 부인이 또 체면이 구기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걸 옥에 집어넣어요. 죽이지 않고. 왜 요셉 나름대로 해명 안 했겠어요? 왜 변명 안 했겠어요? 왜 얘기를 항의하지 않았겠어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시체말로 환장할 노릇 아닙니까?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어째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요셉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다 하신다. 우리 하나님이 선악간에 판단하신다. 때가 되면 억울함을 풀어주신다. 아멘. 그걸 믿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때가 되자 하나님이 드디어 그를 높여주시잖아요. 높여주셔요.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참으라는 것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생각하며 참아라. 예수님 뭘 잘못했나요? 아니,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것 이외에는 한 일을 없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싫어하고 중상모략하고 음해하고 욕하고 침뱉고 채찍으로 때리고 가시면류관 씌우고 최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지 않아요?
예수님처럼 억울한 일 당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한 말씀도 안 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죽은 예수를 다시 살리셨어요. 할렐루야. 그건 뭐예요? 그분은 잘못이 없다는 걸 보여주신 거죠. 그 예수님 생각하면서 부당하게 억울한 일 당할 때 참으라는 거예요. 때가 되면 우리 예수님 부활한 것처럼 네 모든 걸 회복시켜 주시겠다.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억울한 일 당할 때 많잖아요. 우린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기도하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어떤 고난이 가치 있는 고난일까요? 선을 행하다가 당하는 고난이라면 가치 있는 고난입니다. 자, 20절 다시 봅니다. 다 같이 시작. 여기에 보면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으면 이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거라는 거예요. 이 말이 쉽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선행을 베풀며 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말이 그렇지 선행이 쉬운 건 아니잖아요, 해보면. 왜냐하면 선행을 베풀려면 내 시간과 몸과 물질을 희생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선행이 좋다는 걸 몰라서 못하나요? 아니요, 다 알아요, 본능적으로. 근데 선행을 하려다 하면 내 시간과 몸과 물질을 투자하고 희생해야 되니까 안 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선행을 하는데 어떤 데는 사람이 순수하게 보지 않잖아요. 주변에서 곱지 않은 시선을 보기도 하고 음해하기도 하고 중상모략하고 욕하기도 하잖아요. 아니, 심지어 방해를 하기까지 하잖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테레사 수녀 같은 경우 인도에서 얼마나 이분이 구제사업을 많이 했어요. 처음에 그분의 책에 보면 막 음해하고 중상모략하고 욕하고, 그런데 이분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꾸준히 하니까 그제서야 그분의 선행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때, 선행을 베풀 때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꾸준함과 인내심이 필요해요. 여러분, 누가 무슨 말을 한다고 거기에 흔들린다면 그건 진정한 의미의 선행이 아니에요.
누가 뭐라고 하든 그 일이 선한 일이라면 개의치 말고 꾸준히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 때가 되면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선행을 베풀 때 하나님만 바라보고 선행을 베풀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순수한 마음으로 선행을 베풀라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선행 베풀지 말라는 거예요. 대개 어떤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선행을 베풀다 보면 자기 마음에 들면 하고 마음에 안 들면 또 안 해요. 누가 알아주면 그 일을 하고 안 알아주지 않으면 금세 또 그냥 포기해버리고 말아요. 그러면 그 선행은 외식이 되고 가식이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상처 입고 그것 때문에 때로는 교회를 욕하고 기독교를 욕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 선행이 옳은 거라면 누가 뭐라고 하든 개의치 말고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계속 하십시오. 여러분, 교회 봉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누가 알아준다고 봉사하고 알아주지 않으면 봉사 안 하고, 교회에서 뭐 상이나 패주면 봉사하려고 그러고 그것도 안 해주면 난 안 한다고, 이 자체가 벌써 잘못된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걸 보고 여러분 봉사합니까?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히려 틀림없이 나중에 뭐 그분들의 분쟁이 일어나고 분란이 일어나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감사하고 주님이 나에게 베푸는 게 감사하고 주님이 선행을 베풀며 살았고 살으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야 되는 거예요. 조건과 이유가 없어야 돼요. 순수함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 그렇게 말하거든요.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근데 선행 중에 최고의 선행이 뭔 줄 아세요? 그건 전도예요. 정말 전도보다 위대한 선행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도는 한 사람의 종교를 개종시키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의 영혼을 영원한 지옥 형벌에서 건져내서 영생의 길로 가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전도해보지만 전도가 쉬워요? 정말 어려워요. 여러분, 전도해본 사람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있어요. 많은 부담감을 갖게 돼요. 전도하다 보면 싫은 소리 듣고요, 또 욕도 얻어먹고요, 비난도 받고요, 어떤 데는 무시당하기도 하고요. 막 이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또 전도하다 보면 내 물질도 시간도 다 투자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 전도를 통해서 만약에 한 영혼이 살아날 수만 있다면 이건 온 천하지구도 바꿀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감수하는 하는 사람이 전도할 줄 알아요. 여러분 사도행전 보세요. 막 성령 받은 제자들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막 나가서 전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박해했던 유대교 지도자들이 이거 큰일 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체포하듯이 제자들을, 사도들 체포해요. 그리고 공갈 협박해요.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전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저들은 거기에 무릎 꿇지 않아요. 담대하게 막 전도하는 거예요. 근데 드디어 이제 저들에게 박해를 가하기 시작해요. 채찍질해요. 사도행전 5장 40절 보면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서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여 놓으니. 보십시오. 드디어 매질을 가해요. 그럼에도 포기했나요? 아니요. 날마다 집에 있든지 어디 있든지 예수가 구세주다 증거하기 시작하더라. 할렐루야. 그래서 계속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가장 선한 것은 사실은 전도예요. 우리 주변에 많은 선교단체가 있잖아요. 구호단체도 있고 뭐 월드비전도 있고 우리가 한국 컴패션도 있고 기아대책도 있고요. 근데 저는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본질을 자꾸 잊어버리더라고요. 가서 아프리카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거 당연히 좋아요. 우물 파주고 학교 세워주고 다 좋아요. 근데 복음이 안 들어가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복음이 안 들어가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주변에 선행 베푸는 거 참 중요해요. 근데 선행 베푸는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전도하기 위해서 우린 선행 베풀어야 돼요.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선행 베풀어야 된다. 저는 여러분이 선행을 많이 베풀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의 자손들이 제가 보니까 그 열매를 따먹더라고요. 셋째로, 어떤 고난이 가치 있는 고난일까요? 그건 신앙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면 가치 있는 고난입니다. 신앙 때문에. 베드로전서 4장 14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그랬고, 16절 보면 다 같이 시작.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라는 이유 때문에 고난당한다면 그건 가치 있는 거라는 거예요. 쉽게 말할까요? 신앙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면 가치 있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 이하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러시아 제국이 무너지고 구 소비에트가 등장하게 되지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시체말로 공산주의가 시작되는 거지요. 그래서 1925년도 소련에서 대대적인 기독교 박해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당시 기독교를 박해하는 총책임자가 브루실로바 사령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사령관의 며느리가 독실한 크리스천인 거예요. 그 체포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령관의 그 부하들이 어떻게든지 사령관의 며느리만큼은 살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부인, 한 번만 예수 모른다고 안 믿는다고 부인해 주세요. 그럼 우리가 살려드리겠습니다. 회유합니다. 그때 그 며느리가 단호하게 그걸 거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는데 내가 구차하게 목숨 하나 살겠다고 그 예수님을 부인하란 말입니까? 나는 그럴 수 없습니다. 회유해도 변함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사형장으로 끌고 갑니다. 그때 직접 시아버지인 브루실로바 사령관이 직접 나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설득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설득해요. 그래도 끝내 굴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얼굴에 미소를 띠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러니까 시아버지가 이렇게 야단을 칩니다. 내 얼굴에 웃음을 거두어라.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죽어가는데 웃으니까. 그때 며느리가 시아버지 앞에 계속 웃으면서, 아버님, 아버님, 내 육체 생명 걷어갈 수 있지만 내 안에 있는 믿음과 기쁨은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나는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잔잔히 찬양 불러가면서 형장이슬로 사라지고 순교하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고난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아니 신앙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입니다. 여러분, 신앙 때문에 때로는 여러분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낙심하지 맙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양보하지 맙시다. 넷째로, 그런 고난이 가져다 준 유익이 무엇일까요? 과연 고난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유익이 뭘까요? 먼저는 우리 신앙이 순수해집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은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으면요, 예수 믿는 사람 덜컥 겁이 나요. 그리고 우리가 거울을 보듯이 직접 신앙의 거울을 보게 돼요. 내가 잘못한 것이 없나. 그리고 회개하게 되지요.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육체의 죄를 그치게 함이라, 즉 우리를 성결하게 만들어주고 거룩하게 만들어주고 순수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신학자는 이 고난을 가리켜서 제3의 성례전이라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또 고난이 가져다주는 유익이 뭘까요? 우리 믿음을 성장시켜줍니다. 베드로전서 5장 전체가 고난에 대한 걸 주제로 다루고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고난을 당하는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다시 말해서 고난은 나를 온전한 말이 뭐냐면 성숙, 성장을 말합니다. 마치 여러분 바람이 불면 연이 높이 날듯이, 여러분 바람이 불면 돛단배가 빨리 갈 수 있듯이, 고난은 사실은 내 믿음을 성장시켜줘요, 이쪽으로. 그리고 고난의 유익은 내 믿음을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5장 10절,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여러분 여기 보면 강하게 한다, 견고하게 한다, 굳건하게 한다, 이게 뭐예요? 내 믿음을, 내실을 기한다는 거지요. 속이 꽉 찬 믿음의 사람으로 만든다는 거지요. 알곡으로 만든다는 거지요. 그래서 고난은 우리의 신앙과 인격을 성장시킬 뿐만 아니라 내면 세계로 성숙하게 견고하게 만들어줘서 어떤 경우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신앙과 인격이 견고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 고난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줄까요? 성령의 위로가 넘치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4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고난과 비례해서 성령의 역사도 나타납니다. 여러분 고난 당할 때 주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친히 고난 당할 때 동행해 주시고 업어주십니다. 감당할 수 있는 것과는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스데반 보십시오. 고난 당할 때에 성령의 능력이 더 강력하게 나타나잖아요. 영안이 열려요. 하늘의 영광을 봐요. 그 엄청난 박해를 받는데 고통을 모르는 거예요. 왜? 성령이 함께하니까. 오히려 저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요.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고난 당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많은 걸 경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하나님 살아계신 걸 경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난이 가져다 유익은 뭘까요? 이 땅에서도 상급이 있고 하늘나라 가도 상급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즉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너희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1장 7절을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련을 겪는 순수한 믿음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제가 경험한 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봐도 그래요.
그 자손들이 꼭 예수 믿고 잘 되더라고요. 우리 기독교 한국 들어올 때 고난의 역사, 박해의 역사, 희생의 역사였습니다. 저희 집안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아버님 굉장히 박해 많이 받았어요. 가족들 앞에. 결론은 다 예수 믿더라고요. 그리고 자손들이 잘 돼요. 그리고 하늘나라 갔을 때 주님에서 고난 받으면 주님이 위로해 주시고 주님이 칭찬해 주시고 주님이 상급 주셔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은요, 사후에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 부활하는 거예요. 최후에 주님의 심판대에 갔을 때 잘했다 칭찬받으며 면류관 받는 거예요. 저는 이 신앙, 이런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디딤돌 가족 여러분, 이번 주간 고난주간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음지만 양지만 추구하지 말고 음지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부활의 영광도 중요하지만 십자가의 고난도 묵상해 보자 이거지요. 여러분, 인생살이가 그렇게 넉넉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잖아요. 지금 남모르게 여러분 눈물 흘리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가슴 아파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한숨 쉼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힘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이 여러분 사랑하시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고 성령 위로해 주시고 피할 길 주시고 감당하게 해주시고 전화위복으로 이 지나고 나면 그 고난을 잊고도 남는 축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